네, 팀 시크릿은 뭐 바꿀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 조합이 뭐 나쁘지도 않았고, 그러니까 챙길 거 특히나 뭐 세이지라든지 강설이 가능한 요원서부터 또 척후대 둘까지 해서 no entry 조합을 탄탄하게 준비를 해왔던, 그리고 스킬 연계가 훈련이 되었던 시크릿인 반면 엔젤의 사이퍼, 오, 네.
오. 잘 굴려가고 있는 나비이긴 하고요.
아니,
네, 제 mid 쪽 화살로 찍어주고 바로 A 사이트 돌파 시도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빼고 모으고 있는 나비의 상황인데요.
어이구, 근데 시네드가 그쵸 바로 순풍을 못 써서 약간 고립이 됐는데 에임으로
어, 근데 에임으로.
아, 스파이크 drop이에요.
<laughs>
다 정리됐습니다.
그리고 독성 장막이 있어도 그러니까 백업을 들어오는 선택을 했던 게 어?
어어.
어?
야, 그래도 보르쿰이 네, 돌아 들어와서
저 이거 같이 하면 같이 하면 몰라요, 우클릭?
네, 네 이거
어, 우클릭!
꽤 많은 kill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 일 대 일이에요. 체력 많이 없습니다. 보르쿰 이십일 남아있는데요.
둘 다 많이 없.
와,
오!
오!
도콤!
네 명을 잡아내면서 라운드를 가져오는데 성공을 합니다.
덥셉이 얘기해줘야죠. 이거 해체 소리 들리는 순간부터 하나씩 하나씩 스킬을 골고루 써줘야 되는데 반이 돼가지고요 지금.
어 이거 지금 peeking이, 네, 지금 호흡이 조금만 안 맞고 있거든요.
네, 다운이 꽤 많이 됐습니다.
이거 시간 싸움으로 해야 돼요. 시간 싸움.
일 대 일.
어 이거 돼요.
안 해체된 거 알아야 돼요.
해체 돼요.
자, 시간이 오,
어!
오,
오!
아슬아슬했습니다.
팀 시크릿도 일부러 그냥 half buy를 한 거고요.
네, 이번에 A 사이트 빠르게 들어오는 선택입니다. 위쪽에서 두 명 잘라냈지만 시크릿의 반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음, 너무 심플하게 가려는 생각이 컸던 것 같은데요.
네.
네, 근데 팀 시크릿은 여기서 한 명 더 잡으면 자금적으로는 앞서고 있기 때문에 전혀 분위기가 나쁘지가 않아요.
음.
경갑이랑 어떻게든 맞출 수는 있는데 이거 총기까지 넘어가가지고
어, 총기 들고, 예?
보르큼이 들고 있습니다.
설치도 가능하, 가능할 수 있거든요, 이거는.
예, 이러면
그렇죠.
예.
몰라요.
예.
어 이거 근데 나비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그, 아니, 긁어보다가 안 잡히면 이거 지금 세이브까지 고려를 해야 되거든요.
SUYGETSU가. 네. 자, 이거 초반에 많이 말릴 수도 있겠지만 SUYGETSU가 빨랐습니다.
아, 어?
이거는 제 생각에 그러니까 DubsteP이 info가 너무 없어서 돌고 있는지 어디서 오는지 확인하고 싶어서 나온 것 같은데 타이밍상은 약간 이르게 느껴졌지만 일단은 지켜봐야 되고요.
예.
네, BORKUM 혼자 남아있는 상태. 일단 소리는 셌습니다.
이러면 자리 확정이군요. 어어어?
어, 어, 근데 반이 안 됐어요.
반해체까지.
반이 안 됐어요.
어, 지금!
어.
아,
아, 이거 구덩이까지 투자가 됐었던 라운드였고 충분히 가져올 수도 있었는데
시간이, 시간이.
네, 시간이 부족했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시간 싸움이 약간 나비 입장에서는 계산이 부족했고.
아직 cNed가 A에서 기다리고 있긴 합니다. 자, 여기서 한 방에 잡아내질
어, 오발.
아, 못 잡았어요.
그리고 순풍, 순풍 안 돼요, 이거?
못했습니다.
네, 이거 그냥 일단 도망가야 돼요.
어, 끊겼어요!
어!
오퍼 다운.
연막샷으로?
오퍼 다운입니다. 그래도 Zyppan이 일단은 네,
지펜도 갇혔어. 어? 네.
예, 더 해줘야 돼요.
응전을 해주고 있긴 합니다.
더 해줘야 돼요. 더 해줘야 돼요.
시간은 많이 끌어주고 있어요.
아, 이러면 지금 부활이 있거든요. 게다가 케이오까지 살릴 수 있고 뭐 원한다면 JessieVash도 근데 이거 시간이 네, 설, 설치.
예. 시간이 지금 좀, 예, 시간 봐야 되는데요, 지금.
네, 이제 십 초입니다. Shao가 네, 보고 있긴 해요.
지금 생각 다르죠? 예, 시...
설치까지 됩니다.
아, 예, 이 정도면 져야 됩니다. 장벽 부심 때문에.
이거 지금 여기서 만약 보컴을 잡으면 들어가고 싶은데 이거 위에를 몰라요. 어?
오! 스게츠!
SUYGETSU?
SUYGETSU가 위쪽 그리고 아래쪽까지 연달아 잡아냅니다.
오! 스게츠!
DubsteP 자리는 알고 있거든요.
이 대 일.
부활, 예, 부활.
자, 각을 좁히기 위해서.
쓰고, 볼 수 있는 각 한정시키게 만들어 놓고 나서
그렇죠.
네.
불러드리는 거죠. 나 해체할 건데 안 올 거야?
네, 이러면 오퍼
어?
오! 연막!
위치 알 수 있는 이 와중에 잡아냈지만 아, Shao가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우! 시크릿은 그냥 쭉 당겨 썼네요, 그냥. 예. 본인들도 이번에 궁극기의 상태가 워낙에 좋다 보니까. 아, 근데 <laughs> 이렇게 된.
invy가 잘리고 시작을 하고 있어요. 머리
어어어?
어, 부활!
보여요!
아, 이게 부활각도 있다고 말씀을 드리려 했는데 이게 둘 잘려버리면은
게다가 그렇죠. 인포 둘인데 케이오가 없어서 제트를 백 퍼센트 확정으로 묶어둘 수도 없고. 아, 일단 사냥꾼의 분노가 인...
하나라도. 예.
어?
어, 그런데 지금 부활까지 투자가 됐는데
아이고, 이건.
아, 이거는 근데 약간 무리인 게 상대방이 cNed의 오퍼인데 그걸 굳이 베이...
와, 시네드!
아! 어?
옐로우 쪽에서 다 잡아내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다 잡아요?
두 명 남았어요.
전진 수비 오퍼로 오 킬에다가 만약 다 잡으면 에이스?
자, 이거 플래시 드라이브.
어우,
오우,
어, 어우.
하지만 이겨내긴 했습니다.
예.
그래도 손해가 막심합니다. Zyppan이 보고 있어요. 자, 예측
어우.
어우.
날카롭게 한번 해봤습니다만 일단 맞지 않았고요.
자, 일단 설...
설치까지는 이어지지 않는군요.
아, 아, 네, 이러면 그나마 챙길 수 있던 최소의 이득도 없이 라운드가 끝나네요.
네. Zyppan이
맞아요.
사실상 B에 대해서는 계속 정보 체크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미 준비된 수비를 하고 있는 게 나비거든요, 지금.
이거 들어갈 거... 어, 아,
아, 여
오!
이거 봉쇄가 있는데 DubsteP이 피킹을 먼저 나가는 건 좀 위험해 보였는데요.
네, cNed가 두 명째 끊어냅니다. 아직도 빠지지 않고 아래 내려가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cNed!
어?
와, 이걸 끌어치기를!
invy. invy!
알고 있어요.
아!
이야, 시네드!
cNed!
다 잡았습니다.
와우.
계속 되고 있는 나비거든요.
네, 아 게다가 아예 애초에 백 사이트는 우리 영역으로 지킬 수 있는 구덩이를 했기 때문에 그렇죠. 이러면 시네드가 한쪽 각만 지워주면 아, 어?
자, 이번에도 잡아대고 Shao가
설치도 안 됐어요.
에?
이거는 구덩이 안쪽에 스파이크라서 이거는 야.
네, Shao가 너무 잘 긁었고 세 명째 정리. SUYGETSU가 마무리 지으면서요.
<laughs> 막아보겠다.
일단 어떻게든 접근하긴 했는데
네, 그리고 저거 SUYGETSU 안 잘리면 사실상 이거 B 뚫을 수가 없어요.
네, Shao가 다 쓸어버립니다. SUYGETSU 두 명을 끊어내면서 오 대 오입니다. 이제
그나마 본인들의 무력화 명령으로 인해서 설치까지는 안전하고 포지션까지는 잡을 수 있었는데 지금 뒤가 완전 뚫려가지고 네, DubsteP이 그냥 봉쇄를 일단 시간 버는 거거든요.
cNed. 네.
들어갈 생각 하겠죠. 파편탄으로 각 지우고 플래시 드라이브 던지고,
네, 자 invy가 꽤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만 Zyppan이 뚫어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장막으로 각 지우고 해체도 가능한 상태예요 지금. 예.
아 근데 이거 장막은 곧 내려올 텐데 이거 지금 벽 있는 거 아, 예, 계산했네요. 어우, 아주 정확하게.
오, 근데 저지 스킬.
<laughs> 이거는 시간이 많이 어려워 보입니다.
그렇죠. 이 대 이의 상황. 아직도 시간이 많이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득은 나비예요 사실. 그러니까 어떻게든 얘네가 새로운 작업을 펼칠 거란 예측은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함정이 없어지던 뭐 누가 한번 긁어보던 바로 본인이 반격을 하기 위해서 했고 A도 벌써 다 지웠어요. 이거 B 뭐 확정이죠 이러면.
어.
그렇죠. A쪽도 막혔고. 야, 대단하네요, 엔젤.
아니 SUYGETSU, 아니 SUYGETSU가
SUYGETSU가
와우!
옐로우의 황태자예요.
정면에 측면에
좀 더 정보가 흘려진 부분이 있었고 나비 입장에서 지금은 이제 화살이 안 찍히다 보니까 한 명은 잡을 생각을 지금 양각 잡은 거예요. BORKUM. BORKUM 있는지 몰라요?
어?
어? 이거 게다가 상대방 예.
자, 이러고 체류 시간 길어지면 또 모르거든요.
일단 설치됐습니다.
그냥 예, 깔끔하게 어, 예.
지금 나비 입장에서도 헤븐을 먼저 집중적으로 볼 거거든요.
아, 일단 벽은 뚫어내면서 들어왔습니다. 위치 살짝 보이긴 했습니다. 아래쪽 동시에 들어가면서 cNed 끊어냈고 Shao까지 정리 끝났습니다.
어 위아래. 아 아니 어우 근데 방금은 혹시나 <laughs> 무섭긴 했는데 그렇죠. 어 이거 근데 흘린 줄 몰... 아, 네, 발소리 들렸어요. 발소리 들렸어요.
보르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반핀데 이걸 이겨냅니다.
어?
일단 제페도 잡히긴 했는데요.
오! 이러면 그러니까 팀 시크릿은 지금 시간 없애려고 들어갈 텐데 여기서 잘못해서 잘리면 애매?
총 먹고 몰라요 이거. 이거 설치만 전제하려고.
네, 엔젤이 두 명을 데려가는데 성공을 하긴 했습니다만 cNed의
에.
이거 이, 왜 이상 이상해 이상해졌어요?
마샬이 남아있습니다. invy와 일 대일.
플래시 드라이브. 오, 이걸 앞.
오! 오!
아이.
와 아니
아, 바로 붙어서 끝내볼 생각의 판단이었습니다. cNed 자신감이 많이 올라와 있지만 맞아요.
너무나 상대방의 retake가 강해지고 양각으로 그냥 둘러싸서 잡겠다는 생각이에요 나비는. 근데 시간 싸움이 중요합니다 여기.
타이밍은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 합 자체가 나쁘지 않아서.
아, 그래도 cNed가 결국엔 킬을
예.
어?
만들어냈습니다. 교환됐고요.
여기서 한 명만 더 잡으면 굉장히 만족스러운 이득이고. 어?
어, 어, 이거 아슬아슬하게
어, 이거 오, 아 이게
아!
살았습니다. 아래쪽도 알고 있어요.
백사십오.
아, 왜 엔지.
하지만 뚫어버립니다. 엔젤이 뚫어버리면서요.
어?
흩어져가지고 플레이를 하고 있다 보니까요.
두 명 이미 A 사이트 안쪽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이거 소리 죽이고, 어? 어 소리 죽이고 잘 갔어요 이거는.
엔젤! 네, 여러분. 보르금 떨어지자마자 SUYGETSU가 끝내버립니다.
아. 네, 바로 뒤에 있는지 모르고 들어갔는데 아 이거 SUYGETSU가 살아있는 거를 기대를 하고 왔던 건데 이러면 삼 대 삼에 지금 사냥꾼의 분노거든요. 물론 부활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사냥꾼의 분노를 바로 쓰나요?
자, 바로 사냥꾼의 분노로 긁어줍니다.
네.
아유, 살자마자 바로 보내고.
자, 한 명은 지웠고 한 명 더 찍으면 좋은데 일단은 체력은 결국에 백 퍼센트 아직 남아있어요.
네, 엔젤 처리 끝났습니다.
저지 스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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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예.
언?
충격용 화살이랑 같이 딱 타이밍 맞게 들어갔으면 보낼 수 있지 않았을까 싶었거든요 이거.
아니, cNed가
아 근데 네, cNed가 각, 각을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그냥 벌려서 지금 변수를 한 명씩 차단하다 보니까 결국엔 일 대 일로 다 들어와야 되거든요.
오! 일 대 일이에요.
오.
Shao가 마무리.
오. 돌파하기 시작할 수 있는 포지션을 미리 잡고 있어요.
들어와서
자, 구덩이까지 올렸으면 엔젤이 요쯤부터는 움직이기 시작하는 게 좋아
어.
네, 자, invy가 이거 끝까지
보이거든요. 급하게 벨트로 올라오긴 했어요.
그냥 구덩이가 있다 보니까 일단 안쪽에서 화력 싸움하면 밀리지 않는다는 생각이거든요 이거는.
invy가 총 들었습니다. 네, 위쪽에서 한번 킬을 노려보려고 했습니다만 통하지 않았고요.
예.
에? 뭐가 보, 보였나요?
아, 쟤를? 쟤를?
Jremy
이게 영블러드인가요 진짜?
아, 너무 쉽게 잡아내는데요.
네.
하지만
아.
어우.
엔젤이 모두 처리하면서요.
여기 없다? 그러면 우리가 옐로우 가서 양각 만들면 교전은 우리가 이기겠네 하는 판단이거든요.
네. 자, 이거 Jremy가
Jremy 자리 좋아요.
어 근데 이거 좁은 길이라 몰라요.
기다렸다가 일단 한 명 그리고
좁은 길이라.
아오!
아.
둘까지 처리 끝냈습니다.
자, 여기 총기 있다.
그렇죠.
가져가라.
두 개나 지금 돈 완전히 벌어왔거든요.
예. 미드 체크까지 다 했거든요. 올빼미 드론으로.
네.
그렇죠. 이거 봉쇄 쓰는 게 맞아요. 팀 시크릿은 이, 네, 이번 기회 놓치면 안 돼요.
어 근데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자, 둘 잡고 깹니다.
아, cNed.
아,
cNed.
<laughs>
cNed가 근데 끝까지 참는 게 대단하네요. 이걸 끝까지 확인 안 하는 것도 놀랍고.
아, 진짜 침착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상황은 이 대 일입니다.
어, 근데 주워온 총기로.
가능은 한데 이거 이거
Shao가 오늘 마무리를 워낙 잘 짓고 있어서요. Shao가 네, 마지막에 남았을 때 Shao가
아, 이거 약간 아니랬는데요.
이거 지금 자리
워낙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 반에
오,
이거 핑 다시 찍어.
쳐넘어갔고요. 아, 그
아,
어우.
전에 Shao가 끝냅니다.
어.
와, 아 근데
일단은 밀고 들어왔습니다.
이거 그냥 retake 기다려야 돼요. 그러니까 스킬만 최대한 해서 어?
어,
왜 이거
이걸 화살로 잡았어요.
근데 뱀이팔도 깔려 있고, 어,
왜 이러면 너무나 thank you죠.
이거,
그런 사이에 Jremy와도 교환이 됐습니다. invy가 내려왔어요.
예.
아 이거 근데 DubsteP이 에, 뭐 계속 누군가가 lurking을 돌까봐가 몰라서 지금 느린데 아직 설치가 안 됐었던 상황에 아 좀 급했네요 팀 시크릿이.
예, 아니 모를 수 있는 고, 그런 타임이 아니었거든요 결국에. 그래서 인원 분배가 조금 아쉽지 않았나.
아 네.
너무 많이 잡혔습니다. 이제 매치 포인트입니다.
예.
지금 cNed가 계속 다가가는 건 맞았어요. 혹시라도 스킬이 더 뽑아낼 수 있는 게 있나 해서 들어갔는데 결국엔 없으니까 이제는 합류를 하자는 생각이고 이러면 사실상 라운드와 일 세트가 끝났다고 봐야 됩니다 지금.
예, 중요한 건 이 nanoswarm. 예.
이것 때문에 시간이 잘 지체가 되고 있어서.
이제 십 초 남았어요.
어, 예.
네.
시네드가 들어와서 킬까지.
예.
아, 이러면 설치 안전하게 되죠.
네, 애매할 뻔했지만 시간이 그래도 말씀해주신 것처럼 그러니까 시네드를 너무나 잘 활용했어요.
그렇죠.
B에 누가 나오지 않고 스킬이 더 없다. 내가 mid 확인하겠다.
네, 잘 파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수적 우위를 극복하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리고 엔젤 위치를 예측을 못해요.
네, 전혀 전혀 몰라.
예.
네, 당황했어요.
안 되죠. 어렵죠. 벌써부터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혼자 공포 게임이에요, invy는.
삼 대 일이라서 이렇게 엔젤이 마무리를 짓습니다.
아.
일 세트 승리 Natus Vincere가 가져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cNed 선수 와, 퍼스트 킬을 네 번 기록했고요. 컴뱃 스코어가 삼백삼십육. 정말 오퍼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었고
예. 벽이었.
하버.
오, 네, 하버.
보르쿰이 꺼내네요.
하버 아스트라 이 정도면 일단 조합상에서는 메타적인 준비와 또 무엇보다도 오퍼 상대로 뭔가 뚫고 갈 수 있는 스킬 연계들이 준비되어 있고 no entry 케이오까지 있으면 뭐 그러니까 오퍼를 상대하는 답들은 확실히 있어요.
어.
지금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근데 자리는 이제 네, 좀 안전하게 설치를 해야 되다 보니까 왜냐면 이게 만조가 곧 끝나.
위치가
어?
많이 긁혔어요. 자, 결국 엔젤이 invy를 끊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어
아, 이게 하버의 위치가 좀 멀었다 보니까 해만이라도 던지고 갔으면 어땠을까 싶었거든요.
네, 그리고 뒤쪽을 Jremy가 뚫어내는데 성공을 하긴 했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Jremy가 그냥 살아남아야 되는데 체력이 완전치가 않아.
오!
될까요?
어?
살아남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리.
아, 근데
가능해요. 궁포인트 작업까지는 할 욕심이 안 나고 어, cNed 욕심 좀 많이
오!
네, 상당히 전진해 있습니다.
부리는데요?
두 명 잡고 갑니다.
어? 예.
그러면 아, 더 들어가기 부담이 될 수도 있는데 그래도 보르쿰이 샤오를 잘 잘라내긴 했습니다.
음.
바로 깨져요.
이거 부숴버리고, 예, 깨졌어.
벌, 벌써 다 깨. 예. 어, 많이 위험해.
어, 근데 설 시간이
이거
Zyppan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어, 스파이크.
스파이크 드랍.
아.
어, 이거는 좀
그래도 JessieVash가 킬을 만들어내긴 했습니다만 일 대 일.
자, 그래도 DubsteP이 더 많은. 어, 어, 나
어,
기다리고
다리고
발소리를
있죠. 아, 이건 너무 아니라잖아요.
아니,
아니.
삼 대 영입니다.
아니 잠시만요. 지펜이 어...
이제 확인이 됐겠고요.
이러면 뭐 설치는 된다고 봐야 되고 이거 근데 시네드를
자, 이거 그냥 예, cNed 쪽으로 그냥 밀고 들어가야 되는 팀 시크릿이거든요.
예.
이거는 여기 쪽
총 바꿨어요.
이거 스킬 스킬 활용하고 스킬
엘보.
총 바꿨어요.
아!
어?
자, 이번에 빠르게 긁지 못했습니다.
어우.
마샬로도 다시 한번 킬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보르쿰이 두 명째.
냅다 런 and gun.
Shao 혼자 남아있습니다. 오, 시크릿 다섯 명 전원 생존이었지만 아, 그 마샬로 자그마한 구멍을 뚫었던 네, 팀 시크릿이었는데 이걸 들어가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아, 이게 예. 쥐구멍으로 그냥 예, 문.
그러니까 빠질 준비를 미리 했기 때문에 지펜도 무리를 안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양각이죠.
엔젤의 반응 일 대 일 교환이 됐습니다.
뒤에 나올 겁니다, 이것도. 오?
보르쿰이 지금 지펜까지 잡아준 건 너무나 좋았습니다.
네, 지펜이 잡히는 건 사실 예정된 부분이 아닌데 이러면 cNed 다시 한 턴은 빼는 게 원래는 맞지만 시네드라면?
네.
아!
그리고 샤오가 백업이 됐습니다. <laughs> 자, 뺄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여기서 승부를 한번 봅니다.
자, 근데 뒤도는 인원, 꽃집 뒤잡는 인원도 계속 신경 써야 돼가지고 지금.
네, 칼폭 빗나갔습니다.
오!
여기서 잡아냅니다.
와!
리셋!
자, 그리고
자, 근데 예.
이거
자, 이거 꽃집 뒤로 도는 거 이거 애,
네.
예.
아, 애매해요, 애매해요.
자, 사운드는 내고 있는데요.
예. 그림에서 같이 해야 돼요,
네,
아 우주장벽.
이거는.
불러내고는 있습니다. 불러내고는 있습니다.
우주장벽 쓰고 배, 아예 나가서
그렇죠. 시네드의
와.
사운드.
칼폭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운드 듣는 거예요.
그런데 일 대일
설치 위치. 이거 시간이 아, 이게
반해체는 됐습니다.
아.
장전.
반해체는 되어 있는 상태고 샤오가 결국 세 명째.
아예 지금 뒤를 보는 멤버가 없습니다.
네, 일단 비롱의 시네드가 대기 중입니다. 한번 타이밍을 맞춰봤었는데 엔젤이
어, 근데 이거
아니!
킬을 제레미의 인비까지 잡아내는 엔젤입니다.
긁는 거에 둘 갔어요.
왜 보고 쏘냐?
아이고.
그냥 쏘면 되는데. 아니,
아니 그래 시네드.
와. 장벽을 세우면서 아마 심판으로 이제 설치 장 다 안 돼요, 지금.
아, 이 찰나도 네, 시네드가 놓치질 않습니다. 잡히긴 했지만 대세는 아, 대세를 바꾸기엔 역부족입니다.
그쵸.
네 명이나 살아남아 있습니다. 나비.
뭐 빠져나가지 않은 거는 백 퍼센트 확정. 어우,
와,
와, 이거 고각
고각성과.
엔젤
플래시 드라이브가 또 이렇게.
<laughs> 아니,
가차 없네요.
네.
일단 B 사이트 쪽 밀고 들어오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시네드는 이미 정리가 끝난 상태.
자 이거 지면 지금 궁 다 투자했어요.
와!
자 심판 아직 남아있어요.
네.
이 정도로 해도 해치자를 막는 용도는 아니지만 일단 시간을 벌고 Jremy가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거든요.
네, 팀 시크릿은 이번 라운드를 무조건 가져와야 되는 큰 숙제가 있고요.
네, 어차피 네, 어차피 기둥 쪽에서 다 보이는 그런 설치다 보니까 어쨌든 아, 이런 식으로 알람봇만 깨져도 지금 나비는 급해지죠. 나갈 수밖에 없고 누르는 순간 이제 끌당.
네, 일단 스킬 하나씩은 뺐고,
그리고 다, 예, 나노스웜 또 있고
네, SUYGETSU가 전진해서 킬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시간이 시간이 안 됩니다 이러면.
보르크비 끝내버렸습니다.
네, 지금 나비의 선택은 총기를 그냥 뺐자 이런 생각이었는데 결국엔 불가능하고 샤오가 약간 네, 벙 떨어져가지고 드롤렌 폭포를 써야 되잖아를 알고 일부러 기다렸어요.
네.
어, 그래도 스피드를 올리는 거는 나쁘지 않아요.
어, 이거 예.
스킬이라도 일단 다 빼고 자리를 잡으면
그리고 타이밍, 예.
아,
해만
아, 해만
엔젤이
깨주고
깨졌어요.
엔젤이 이 위치에서 오늘 정말 많은 킬을
아니!
엔젤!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SUYGETSU까지 합류하면서요.
해체됐나요?
세 명 아웃.
어, 갇혔어요. 알고 있죠?
찍고 어, 너 거기 있구나.
네. 자,
아오.
아,
더스가 인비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사 대 이입니다. 아, 시크릿 이거 못 가져오면 전반전 절망적인데요.
아, 자리 알고 있어요.
아 이러면 덥스텝의, 예, 덥스텝의 위치가 붕 떠버립니다.
예.
본대가 못 지켜줘가지고.
네, 시네드가 끝내버립니다.
먹을 생각인지 아닌지, 하지만 보여서 먹을 생각은 없다는 걸 보니까 결국에는 양 사이트로 백업이 가기는 했는데 일단 B 사이트가 뚫리긴 할 겁니다.
예.
네, 자, 그 와중에 Jremy가 SUYGETSU는 끊어냈습니다. 하지만 샤오가 오늘 절대
오,
아, 덥스텝이 너무 많이 돌았어요 이거는.
뚫리지 않습니다.
예, 나비가 알죠 이거는.
예, 너 욕심이 너무 많았고, 아, 아스트라가 없으면 이거 또 그냥 붙어서 교전으로 지금 막아야 되거든요.
네, 바로 측면에서 제시바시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만 둘을 모두 잡아내는 건 역부족이었습니다. 삼 대 이.
보끔 자리 들켰어요.
네, 시네드가 이미 위쪽에 도착해 있는 상태입니다.
예, 폭포로 일단 슬로우라도 걸. 아니 이걸 또.
아, 샤오가
아, 그러니까 방심을 안.
아니 슬로우 걸.
어?
오오오 너무 일자요, 너무 일자요.
포탑.
나노 나노
오!
체력을 많이 긁긴 했습니다.
와!
세 명을 샤오까지 정리합니다.
우와!
아니 정 괜히 백 사이트 뭔가 스킬 세팅하고 시간 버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해놓고
인비가 클러치.
설치 위치도 좋아요 지금.
네.
메인 쪽으로 어, 오.
아, 여기서 교환이 됐습니다. 사 대 삼.
어, 이, 네, 연결부를 먹었어요.
어 연결부를 어 이러면은 이러면 retake 각이 안 나오거든요.
인비.
판단이 나왔습니다.
네, 이제 시네드가 옵니다. 시네드의 칼폭
어, 근데 이거 지금 심리 에?
돌아갑니다. 소리 내면서 가는데 이겨냅니다.
어 이거 일단 연결부는 빠져가지고 메인설이다 보니까 다 빠져있는데 와 이거!
시네드가. 네, 오퍼 있어요. 스이게츠가
예, 그니까 와 이게
아, 이게
결국에 덥스텝까지. 아, 팔 대 사는 안 됐습니다.
아 이게 연결 연결부를 유지하는 게 어땠을까 싶었거든요.
그렇죠.
덥스텝도 여기서 일을 내면 모르겠는데 일이 나버리면은 어 그리고 이거 시네드를 아니
어, 아, 어, 아니 언제 들어왔어요? 아니 시네드 시네드 지금 혼자서
어? 이거 뒤 예, 혼자서 지금 두 명 드리블 하고 있거든요.
와, 지금 어그로 굉장히 많이 끌어주고 있습니다.
아,
그 와중에 Shao가 네,
와, 그 아니 이러면 시네드 할 거 다 했어요.
예, 예.
Jremy에 이어서
와, 내가 한 명쯤 잡지 뭐 이럴 수 있는데 아, 설치하기 전까지는 나는 시간만 벌면 된다는 판단이 너무 좋았습니다.
네, 자, JessieVash가 뚫어내긴 했습니다. 이 대 삼인데 이미 설치 끝났고요.
예, 해체 소리 날 때 정찰용 화살 던져주면서 턴 벌고 충격용 화살로 또 한 번 턴 벌 수 있는 그런 스킬들도 적절히 남아있고요.
네,
어, 예. 엔젤이 가버렸네요.
인비의 체력 육십오.
<laughs>
그래도 이 대 일인데 프렌즈라서 아, 어,
두 명이에요. 그렇죠.
아 근데 이거 그림 예, 막아주고 나서 메인만 온전하게 보겠다는 것 같은데
메인의 시네드.
아 타이밍!
와, 자, 예, 폭포 때문에 막았고 이거는.
화력 차이가 좀 나고
아, 근데
근데
있긴 합니다.
어, 근데 시간 아, 안 돼요.
어, 시간이 안 돼요.
설치를 막아내면서 라운드 가져올 수 있나요?
설치가 안 돼요.
살기만 해봐 지금 인비.
와, 라운드 가져왔어요. 여기서 한 명 또 잡나요?
와, 진짜 어려운 라운드를
여기까지. 뭐 한 방만 한 두 번 터져준다면 순식간에 매치다 보니까 아 이게 예.
어, 아, 이게 사운드를 엔젤이 흘려가지고 빠지는 사운드를 확인하고 싶은 틈을 타서 뚫었는데 이러면 황혼 세팅이 둘 다 있어도 그림이 뚫려서 결국에 덥스텝 지금 갇혔어요. 빠져나와야만
네,
아, 시네드는 몸
됩니다.
시네드 들어왔습니다.
던지죠. 예, 시네드는 몸 던지고 트레이드 내전데 음.
그렇죠. 알고 있어요, 위치?
아, 다 찍혔어요. 아, 이런 부분이 그러니까 본인들의 세팅을 어떻게든 살리고 싶은, 근데 이게 백업이 좀 더 빨랐으면 덥스텝이 안전했겠죠. 일단 예, 한 명만 남았네요.
그렇죠. 인비에 이어서 보큼까지.
근데 지금 스파이크가 어차피 들어올 타이밍이 아니라서 좀 더 보는 것 같아요.
아, 예.
그러니까 이게 A에서 나오고 있는지 B 연결부에 있는지 정보를 왜 얻고 싶은데.
아니 뭐 나, 예, 나노스웜도 빼고 파편탄도 빼고 가자.
<laughs>
어, A 쪽으로도 좀 해놓은 인원들이 있어서 갈 수 있는 방향은 많죠. 엔젤이 빠지지 않고
아, 이게 결국 궁금하죠.
네, 궁금해요.
네,
근데 이러면 어딜 가도 무력화 명령과 우주장벽이 있어서 와, 황혼까지 썼어요.
아, 진짜 황혼까지.
그러니까 이게 정보가 너무 없으니까
예, 예, 몸으로 안 되면 그냥 궁이라도 써야 된다였는데.
위쪽이에요.
아, 예, 이건
아, 이런 것까지 교란을 시키고
시네드가 기회를 놓치질 않습니다. 설치 이어지고 있고요.
JessieVash 혼자서 지켜내야 되는데
cNed 갔어요 지금. 네.
아, 이 네.
일단 cNed, SUYGETSU, Zyppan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설치
이 세 명을 모두 처리할 수 있을지.
해체 소리 안 주면은 굳이 나갈 필요도 없어서요. <laughs> 네.
그렇죠. 어, 예.
그래서 끊고라도 가겠다는 건데 안 보여주고 이러면 <laughs> 시간이 안 되고요.
여기서 끝납니다.
아.
세트스코어 이 대 영으로 Natus Vincere가 승리를 가져옵니다.